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 368호 제1면 기사입니다. 장애인이 편안하고 행복한 기회의 경기도 추진사. 경기도가 장애인이 편안하고 행복한 기회의 경기도를 만들기 위해 올해 장애인 기회소득 시범사업 도입, 장애인 누림통장 가입 대상자 확대, 최중증 발달장애인 스문의 시간 돌봄 실태조사 등을 추진한다. 24일 경기도가 밝힌 올해 주요 장애인 복지 정책에 따르면 도는 먼저 장애인 기회소득을 시범사업으로 실시한다. 사회활동이 어려운 장애인의 활발한 사회참여 유도를 위해 기회소득을 지급, 장애인의 건강 증진 사회활동 등 사회적 가치 창출 활동을 활성화하려는 목적이다. 2023년 예산은 10억 원 편성됐으며 도내 장애인 2,000명에게 월 5만 원 수준의 기회소득을 지급할 예정이다. 사회보장제도 신설 협의 및 관리 시스템 구축 등을 통해 올 하반기 시행을 목표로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경제활동에 나선 장애인을 위한 기회수당으로는 직업훈련장애인에게 월 16만 원의 훈련수당을 지급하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 훈련장애인 기회수당 지원이 있다. 이 밖에도 도는 장애인 공공일자리 및 유형별, 권리중심 맞춤형 일자리 등을 매년 단계적으로 확대한다. 장애인들의 경제적 자립 기반을 강화하기 위한 장애인 누림통장 가입 대상자는 만 19세에서 만 19 물결표 사인 21세로 확대한다. 장애인 누림통장은 장애인복지법상 정도가 심한 장애인을 대상으로 스문의 개월간 매달 10만 원 내 범위에서 장애인의 저축 액수만큼 도와 시 군이 추가 지원하는 것이다. 2년 만기 시 원금과 이자를 합쳐 약 500만 원을 마련할 수 있다. 장애인 돌봄 사업 관련해 최중증 발달장애인에 대한 기준 마련과 돌봄 규모 파악을 위한 경기도 31개 시군 최중증 발달장애인 스문의 시간 돌봄 실태 조사를 추진한다. 도는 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돌봄 지원을 강화하며 발달장애인들의 자조모임 결성과 체계적 지원을 위한 발달장애인 자조모임 지원을 20개 팀에서 40개 팀으로 확대한다. 고령장애인 증가에 따른 고령장애인 쉼터 지원도 8개소에서 20개소로 확대한다. 급격한 장애인의 고령화에 따른 사회문제 예방 및 활기찬 노후 생활을 위해 건강 사회참여 안전 등의 프로그램을 지원한다. 올해 상반기 북부지역의 장애인 복지 서비스 향상을 위해 경기북부 장애인복지종합지원센터를 양주시에 개관할 예정이다. 북부센터는 경기도 장애인복지종합센터, 수원시 소재의 위치 한계를 벗어나 북부지역 장애인복지정책, 장애인복지종사자교육, 장애인 자립 등의 지원 역할을 맡는다. 신규 설치 장애인복지시설의 보조금 지원 기준도 완화한다. 설치 신고 완료 후 1년 경과 시점부터 보조금을 지원하며 장애인 주간보호시설 사회재활교사 배치 기준도 이용장애인 4인당 1인에서 3인당 1인으로 조정된다. 법인운영 지방이양 장애인 거주시설, 공동생활가정, 단기거주, 종사자 인건비도 올해부터 보건복지부 사회복지시설 종사자 인건비 가이드라인을 적용해 상향 추진될 예정이다. 김능식 경기도 복지국장은 장애인, 비장애인 차별 없이 도민 누구에게나 더 많은 기회, 더 고른 기회, 더 나은 기회가 넘치는 경기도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장애인 복지 정책을 추진해 장애인들이 행복한 경기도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인권위, 장애인 화장실 개선 권고. 하인권위는 2021년 7월 2일 전라남도 내 16개 군의 군수에게 관할 읍면 동사무소의 장애인 화장실 현황을 정확히 파악하여 장애인 편의시설 개선을 위한 예산을 확보하고 관련 계획을 수립할 것을 권고한 바 있다.
이에 대하여 전라남도 내 16개 군의 군수는 인권위의 권고를 수용하여 향후 관련 예산 확보 및 낡은 읍면 동사무소의 신축 또는 재건축을 통해 장애인이 안전하고 편리하게 시설 및 설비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회신하였다. 인권위 장애인차별시정위원회는 2022년 11월 30일 전라남도 내 16개 군의 군수가 인권위의 권고를 수용한 것으로 판단하였다. 인권위는 기존의 권고 결정에서 비장애인용 화장실은 남자용과 여자용으로 구분하여 설치하는 점, 남녀는 화장실을 함께 사용하지 않는 것이 사회통념인 점, 화장실을 남녀 공용으로 할 경우 이용자들이 불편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점, 장애인용 화장실만 남녀 공용으로 설치하여야 할 불가피한 사유를 발견할 수 없는 점 등을 종합하여 고려할 때 해당 지방자치단체가 장애인용 화장실을 남녀 공용으로 설치 및 운영하는 것은 장애인이 시설을 이용하는 데 정당한 편의를 제공하지 않은 행위로 장애를 이유로 한 차별행위에 해당한다고 판단하였다. 보건복지부 사회서비스 고도화 적극 추진. 보건복지부 장관 조규홍은 지난 1월 9일 업무보고 당시 대통령께서 보편적 복지로서 사회서비스는 고도화해 성장의 견인차로 활용 지시에 대한 후속 조치로 사회서비스 고도화 추진본부를 설치하여 운영한다고 밝혔다. 사회서비스 고도화 추진본부, 이하 추진본부는 사회서비스 고도화 방안의 이행력을 강화하기 위해 이기일 보건복지부 제1차관을 본부장으로 하고 노인, 장애인, 아동 등 돌봄 서비스 관련 부서가 참여하여 고도화 총괄반, 노인 돌봄반, 보육반, 아동 청년반, 장애인 돌봄반 등 5반 8팀으로 구성되었다. 고도화 총괄반은 고도화 업무 총괄, 신규 사회서비스 사업 발굴 기획, 범정부 고도화 지원체계 구축, 모델 고도화, 수가 개발 등 지원, 및 협의체 운영 등의 업무를 담당하게 되며 노인 돌봄반, 보육반, 아동 청년반, 장애인 돌봄반은 노인, 보육, 초등돌봄 청년, 장애인 업무의 고도화 방안 마련 및 사업계획 수립 업무를 추진하게 된다. 추진본부는 2023년 말까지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하며 정기적 회의를 통해 사업별 고도화 방안을 마련하고 추진 상황을 점검하며 신규 사회서비스 사업을 발굴하고 범부처 고도화 지원체계를 구축하는 등의 역할을 할 계획이다. 추진본부는 1월 20일 금 10시 30분 이기일 본부장 주재로 제1차 회의를 개최하였고 부본부장, 사회복지정책실장 전병왕, 각 반장 및 팀장이 참석하였다. 이번 회의에서는 사회서비스 고도화 추진본부 구성 운영 방안과 사업별 고도화 추진 계획을 논의하였다. 사회서비스 고도화 추진본부, 이하 추진본부는 사회서비스 고도화 방안의 이행력을 강화하기 위해 이기일 보건복지부 제1차관을 본부장으로 하고 노인, 장애인, 아동 등 돌봄 서비스 관련 부서가 참여하여 고도화 총괄반, 노인 돌봄반, 보육반, 아동 청년반, 장애인 돌봄반 등 5반 8팀으로 구성되었다. 고도화 총괄반은 고도화 업무 총괄, 신규 사회서비스 사업 발굴 기획, 범정부 고도화 지원체계 구축, 모델 고도화, 수가 개발 등 지원, 및 협의체 운영 등의 업무를 담당하게 되며 노인 돌봄반, 보육반, 아동 청년반, 장애인 돌봄반은 노인, 보육, 초등돌봄 청년, 장애인 업무의 고도화 방안 마련 및 사업계획 수립 업무를 추진하게 된다. 추진본부는 2023년 말까지 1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하며 정기적 회의를 통해 사업별 고도화 방안을 마련하고 추진 상황을 점검하며 신규 사회서비스 사업을 발굴하고 범부처 고도화 지원체계를 구축하는 등의 역할을 할 계획이다.
추진본부는 1월 20일 금 10시 30분 이기일 본부장 주재로 제1차 회의를 개최하였고 부본부장, 사회복지정책실장 전병왕, 각 반장 및 팀장이 참석하였다. 이번 회의에서는 사회서비스 고도화 추진본부 구성 운영 방안과 사업별 고도화 추진계획을 논의하였다. 이기일 본부장은 국민 누구나 사회서비스를 누릴 수 있도록 사회서비스 고도화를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다고 말했다. 사회적 배려 대상자 대상 도시가스요금 할인 확대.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이창양은 국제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라 사회적 배려 대상자의 동절기 난방비 급증 부담을 완화하기 위하여 취사난방용 도시가스요금 할인 한도를 현재보다 50% 확대한다고 밝혔다. 이를 위해 사회적 배려 대상자에 대한 도시가스요금 경감 지침을 개정하여 1.121부터 시행한다. 이번 개정으로 장애인, 1 물결표 사인 3급, 국가독립유공자, 기초생활, 생계 슬래시 의료급여, 수급자의 동절기, 12에서 3월, 월 할인 한도가 현재 24,000원에서 36,000원으로 확대되고 4에서 11월은 현재 6,600원에서 9.900원으로 확대. 차상위계층, 기초생활, 주거, 수급자의 동절기, 12에서 3월, 월 할인 한도가 현재 12,000원에서 18,000원으로 확대, 4에서 11월은 현재 3.300원에서 4,950원으로 확대. 다자녀 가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계층 확인서 발급 대상의 동절기, 12에서 3월, 월 할인 한도가 현재 6,000원에서 9,000원으로 확대된다. 4에서 11월은 현재 1,650에서 2,470원으로 확대. 변경된 할인액은 2023년 1월 1일부터 사용한 도시가스에 대해 적용하며 2023년 1월 1일 이후 도시가스 사용분에 대해 이미 요금이 청구된 경우 지역 도시가스 회사가 추가된 할인액을 일할 적용하여 환급할 예정이다. 환급은 기본적으로 2월 도시가스 요금 고지서에 반영될 예정이며 각 도시가스 회사의 사정에 따라 환급 시기가 달라질 수 있다. 도시가스 요금 경감 혜택을 이미 받고 있는 사용자는 자동으로 추가 혜택을 받고 경감 혜택을 받고 있지 않는 대상자는 주민등록상 거주 지역 주민센터 및 도시가스를 공급받는 도시가스 회사에서 신규 신청을 안내받을 수 있다.